그 임장 요령 중에 하나가 경매 물건이 나온 지가 오래됐어. 그럼 벌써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이 많을 거 아니에요. 부동산에서 다 알아. 이럴 때는 그냥 탁 오픈을 하고 가는 거지. 경매 물건 때문에 왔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지, 내가 투자자인 척 그 동의 그 같은 사이즈를 가지고 물어보면 그 사람들도 바보들이 아니잖아요. 그냥 다 아는 거예요. 그래서 물건이 탁 뜨면 바로 가는 게 좋아. 근데 이게 뭐 1회차가 유찰이 되고 2회차에도 유찰이 있다. 이 정도 되면 거의 대부분 다 아시니까 그때는 그냥 다 오픈을 하고 경매 물건 보러 왔는데 어떠냐 이제 이렇게 물어보면서 경매 물건 플러스 그럼 일반 매매는 어떠냐 이렇게 또 접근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일반 매매 시세, 어쨌든 시세를 알아야 경매 우리가 입찰가가 산정이 되는 거잖아요. 권리분석은 두 번째 문제이고, 그럼 다른 물건 있으면 다른 물건도 보자. 그래서 한번 보고 뭐 인테리어가 되어 있던 뭐 이런 것들도 비교를 해보는 거지. 분명히 인테리어가 되어 있는 거하고 그렇지 않은 거하고 매매가가 분명히 차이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월세를 받는 것도 전세를 받는 것도 단돈 1,000만 원이라도 되어 있는 것들이 아마 가격을 더 받을 거예요. 이제 그런 것들을 비교를 해서 금액이 나왔으면 이제 수익률을 뽑아봐야지. 내가 만약에 이 인테리어 된 집을 돈을 주고 산다. 그럼 뭐 요새 대출 뭐 50%, 60%니까 그거 가정하고 실제 내가 들어가는 비용들 세금 1.1%, 법무사 비용 0.2% 정도 하고 이제 계산해 보면 어느 정도 내가 실투자 금액이 나올 거 아니에요. 이거는 이제 간접 경험을 하는 것들이니까 한번 뽑아보는 거죠. 그리고 예를 들어 이게 만약에 5억이 들어가는 돈이야. 현금으로. 못하지만 이게 수익률 몇 프로가 나오는지는 알고 있어야지. 그래서 다른 지역을 임장을 갔는데 같은 돈을 가지고 투자를 한다 그러면 어느 쪽으로 갈 건지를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을 임장을 통해서 배우는 거죠. 우리가 이제 습득을 해 나가야 되는 거지.